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은 먼저 1절부터 21절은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가 등장합니다. 22절부터 30절은 세례 요한의 증언, 그 다음에 31절부터 36절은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에 대해서 증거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1절 먼저 니고데모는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관원이었고 70인 공의회 회원이었으며 랍비로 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이 2절에 밤에 와서라고 말하는데요. 이는 다른 사람의 이목을 피해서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이 시간에 예수님을 찾아왔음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랍비여라고 말하는데요. 예수님을 향하여 랍비여라고 말했던 것은 당시의 지도자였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알 수 있는 말입니다. 30세에 지나지 않았던 예수님을 이렇게 랍비, 선생이여라고 말했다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지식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나이다 라고 말하는 이 말씀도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고 또 그러한 가르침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었다라고 말하죠. 또한 이러한 가르침을 들었던 사람은 단수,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아니라 다수, 그러니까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3절 니고데모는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으나 예수님은 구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보다라고 말하는데 이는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한다라는 의미예요. 구원받을 백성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4절에 사람이 날 수 있사옵나이까 라고 물어보는 이것은요, 영적인 이해가 부족한 니고데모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은 물과 성령으로 라고 말하는데 물은 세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회개함으로 씻겨지고 성령에 의해 변화된 상태를 말할 때 물과 성령으로 라고 말하는 거죠. 행위에 의한 구원이 아니라 구원은 유대인과 모든 인류에게 허락된 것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8절 성령을 바람으로 비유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이는 당시 유대 문화에게서 봤을 땐 익숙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헬라어로 프뉴마라고 하고요. 히브리어는 루아흐인데 이 또한 바람을 의미하는 단어들입니다. 13절 하늘에서 내려온 자라고 말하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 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지칭할 때 쓰는 말이겠죠. 14절부터 15절에 모세의 놋뱀이라고 말합니다. 민수기 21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놋뱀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 죄악의 타락함으로 인하여 죽게 되었을 때 모세가 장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세가 장대에 놋뱀을 달아서 그 모양과 형상을 본 사람들은 다시 회복되고 살아났다는 의미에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 마치 모세가 장대에 놋뱀을 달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 또한 그렇게 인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십자가에 달리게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라는 이 말씀, 믿음의 행위에 대해서 현재 분사, 그러니까 계속해서 믿음을 붙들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건 단회적인 고백이 아니겠죠. 19절, 그 정죄는 이것이니라고 말하는데 그 정죄라는 것은 곧 심판을 말하는 겁니다. 23절, 살렘 가까운 에논이라는 지역은요, 정확한 지명을 현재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사마리아와 베랴 교차 지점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유세비우스나 제롬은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25절은요, 정결 예식에 대한 변론인데요. 명확하지는 않으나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세례를 비교하는 논쟁 때문에 발생된 것으로 봅니다. 29절은요, 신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신랑은 예수님, 그 다음에 신랑의 친구는 세례 요한 자신을 의미하는 것이죠. 신랑의 친구가 예식을 돕고 섬기듯이 메시아 사역을 위해서 자신을 섬기고 돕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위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30절부터 31절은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이렇게 나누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례 요한은 망할 사람이고, 땅에서 난 사람이며, 땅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에 비해서 예수님은 흥할 사람이고 위로부터 오시는 분이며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다라고 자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했습니다. 마지막 36절은요. 아들을 믿는 자는 곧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는 것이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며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